나이 들면 잃는 것이 아니라 채워지는 것이다. 늙는다는 건 쇠퇴가 아니라 삶이 깊어지는 여정이다. 인생은 늘 잃는 것의 연속처럼 느껴집니다. 젊음은 흘러가고 건강은 예전 같지 않고 사랑은 멀어지고 사람은 떠나며 기회도 열정도 점점 줄어드는 것 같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나이 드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더는 예전처럼 무언가를 이룰 수 없을 것 같고 삶이 점점 축소되는 느낌에 마음이 작아집니다. 하지만 이 명언은 우리에게 전혀 다른 방향을 제시합니다. 나이 들면 잃는 것이 아니라 채워지는 것이다. 이 말은 거꾸로 묻습니다. 지금 당신이 나이를 먹으며 잃었다고 생각한 것들은 정말로 없어진 걸까요? 혹시 다른 모습으로 채워지고 있는 중은 아닐까요? 그렇게 생각해보면 우리가 나이 들며 진짜로 얻게 되는 것은 보이지 않지만 삶의 본질에 훨씬 가까운 것들입니다. 낙엽 젊음을 잃고 깊이를 얻는다. 젊을 때 우리는 겉을 가꾸며 삽니다. 외모, 인맥, 스펙, 능력, 성과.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히고 남들이 알아주는 것들에 집중합니다. 그만큼 빠르게 움직이고 치열하게 살고 끊임없이 무언가를 증명하며 살아가죠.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그것은 서서히 희미해집니다. 몸의 탄력도, 이름의 무게도, 일의 속도도 예전만큼은 아니라고 느껴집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는 안으로 눈을 돌리게 됩니다. 삶이란 것보다 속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죠. 사람을 볼 때도, 일을 볼 때도 표면이 아니라 마음의 결을 보게 됩니다. 그 사람의 말보다 말하는 태도를, 그 일의 성과보다 과정 속의 진심을 들여다보게 됩니다. 젊음을 잃은 대신 우리는 사람을, 세상을, 그리고 나 자신을 보는 눈을 얻게 됩니다. 그건 단순히 나이로 얻는 것이 아닙니다. 오랜 시간의 상처와 성찰 속에서 피어난 내면의 깊이입니다. 꽃 기회를 잃고 평온을 얻는다. 젊은 시절엔 기회가 많습니다. 무엇을 하든 지금이 아니면 안 된다는 생각에 늘 조급하고 때론 욕심에 눈이 멀기도 합니다. 더 많이 벌고, 더 높이 오르고, 더 넓게 알려지려 애쓰며 밤을 새우고 경쟁하며 끊임없이 나를 채찍질합니다. 그 속엔 성취도 있지만 많은 불안도 함께합니다.
그에 비해 나이가 들면 그런 기회들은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대신 그 자리에 평온이 찾아옵니다. 남들과의 비교에서 벗어나고 지금 여기를 바라보게 되며 더 이상 모든 걸 가질 필요 없다는 걸 깨닫게 되죠. 기회가 줄어든 것이 아니라 나를 소모하지 않아도 되는 삶을 얻게 된 것입니다. 다시 말해, 나는 지금 나에게 꼭 맞는 속도로 살 수 있는 자유를 얻게 된 것이죠. 벚꽃 외로움을 얻고 자신을 되찾는다. 나이가 들수록 혼자의 시간이 많아집니다. 함께 하던 사람들이 떠나고 가족과의 관계도 달라지고 세상은 점점 조용해집니다. 그런 고요함 속에서 처음엔 외로움을 느낍니다. 내가 더는 누군가에게 필요하지 않은 건 아닐까? 이제 내 곁에 아무도 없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들이 마음을 덮습니다. 하지만 그 외로움은 곧 나 자신과의 만남으로 이어집니다. 내가 진짜 좋아했던 것, 정말 하고 싶었던 일, 그동안 미뤄둔 감정들과 다시 마주하게 되죠. 세상의 소음이 사라져야 비로소 들리는 마음의 소리가 있습니다. 외로움은 때때로 나를 다시 나답게 돌아오게 해주는 가장 조용한 길잡이입니다. 이금벼 타인의 인정에서 벗어나 진짜 자유를 얻는다. 젊었을 때는 타인의 시선이 중요합니다. 칭찬받기 위해 일하고, 인정받기 위해 말하고, 누군가의 기준에 나를 맞추려 애씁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그 무게가 점점 가벼워집니다. 사람의 마음은 내가 어찌할 수 없다는 걸 알고, 남의 인정은 오래가지 않는다는 걸 알게 됩니다. 그 대신 내가 나를 인정하는 삶의 가치가 더 커집니다. 나는 잘 살아왔는지, 나는 내 삶을 스스로 좋아할 수 있는지, 그 질문 앞에 솔직해질 수 있게 되죠. 타인의 기준이 아닌 내 안의 기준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게 됩니다. 그게 바로 진짜 자유입니다. 남이 주는 자유가 아니라 내가 나에게 허락하는 자유. 초승달 나이 들면 살아남은 사람의 훈장이다. 지금 이 순간까지 당신은 많은 계절을 지나왔습니다. 좋았던 날도 있었고, 견디기 힘든 날도 있었고, 그만두고 싶었던 시간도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 모든 시간을 지나 지금 여기까지 걸어온 당신, 그 자체가 이미 충분한 증거입니다. 이토록 많은 삶을 살아냈다는 것, 무너질 듯했던 순간에도 다시 일어났다는 것, 그건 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당신만의 삶의 기록이며 누구보다 강한 내면의 증명입니다. 네잎클로버 나이 들수록 소중한 건 사람입니다. 살면서 우리는 많은 것들을 소유합니다. 돈도, 물건도, 자격도, 명예도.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모든 것이 천천히 손에서 떠납니다. 그 중에 마지막까지 남는 건 사람입니다. 내 곁에 있는 사람, 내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 내 이야기를 조용히 들어주는 사람, 그리고 무엇보다 그런 사람 하나 되어주는 나 자신. 나이가 들수록 삶의 핵심은 결국 관계로 수렴됩니다. 인간다움, 배려, 진심, 따뜻한 말. 이런 것들이 인생의 후반을 아름답게 만듭니다. 튤립. 그래서 나이 든다는 건 축복입니다. 나이 들면 절망이 아니라 다 알아가고 있는 중이라는 의미입니다. 사는 게 어떤 것인지, 사람이 어떤 존재인지, 나란 사람이 무엇으로 이 세상에 남을 수 있는지, 그것을 천천히 배워가고 있는 시간이 바로 지금입니다. 삶의 결을 깨달아 가는 중이고, 세상의 본질을 알아가는 중이며, 사람의 마음을 읽을 수 있는 깊이를 채워가고 있는 중입니다. 나이는 내 인생의 색을 더욱 짙게 해주는 물감입니다. 허브 결론, 나이는 무게가 아니라 향기입니다. 나이 든다는 건 무거워지는 것이 아니라 향기를 지니는 일입니다. 처음에는 눈에 띄지 않지만 곁에 오래 있을수록 진하게 느껴지는 그런 삶의 향기. 그 향기는 시간 속에서 태어나며 상처 속에서 익어가고 조용한 인내 속에서 완성됩니다. 이제 당신이 지닌 삶의 향기는 당신만의 이야기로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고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용기가 됩니다. 잃었다고 생각한 그 자리에 사실은 당신만의 향기가 피어나고 있었던 겁니다.